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의 유아 시절 이야기가 펼쳐지는 무대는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정결 예식의 날이 되어 아기의 가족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성전에서 시므온과 선지자 안나를 만납니다. 시므온은 아기를 안고 찬송하고 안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람들에게 아기에 대해서 전합니다. 먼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이십일 절은 할례와 예수님의 이름의 작명에 대한 얘기입니다. 누가의 서술 형식에 나타난 특징 중 하나는 이야기의 역사적 배경을 그 서두에 밝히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하여 서술될 이야기의 역사성을 부각시키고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성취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특별히 그의 나이에 맞추어 전개되어 자전적인 요소를 포함합니다. 이십일 절은 팔 일이 되는 날의 할례와 작명, 이십이 절은 사십 일이 되는 날의 정결 예식, 사십이 절은 열두 살 때 예루살렘 성전이라, 삼 장 이십삼 절은 삼십 세쯤 공적 사역의 시작. 이렇게 누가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동시에 사람의 아들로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또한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정해진 시간에 맞추어 진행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십일 절은 일 장 오십구 절과 병행을 이룹니다. 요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할례를 시행하는 날에 아기 이름을 짓게 됩니다. 당시 로마인들은 아이를 낳은 지 구 일 만에, 헬라인들은 난 지 칠 일 혹은 십 일 만에 작명하였습니다. 이 구절은 아기의 잉태 전에 마리아에게 전달된 천사의 메시지를 떠오르게 합니다. 천사의 말대로 아기의 이름은 예수라 칭하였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은 정결 예식입니다. 본문에는 모세의 율법에 따라 행하는 정결 예식과 장자를 바치는 예식이 함께 서술됩니다. 이십이 절에 언급된 정결 예식의 날은 아들을 낳은 여자가 사십 일을 기다렸다가 정결을 위한 제사를 지내는 날이었습니다. 장자는 하나님에게 바쳐야 했고 대속을 위하여 은 다섯 세겔을 봉헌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모세의 법대로 주의 율법에 쓴 바 주의 율법에 말씀한 대로 이 예식을 행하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들의 경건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예수님의 부모가 드리는 제물은 예수님의 가정이 가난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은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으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갈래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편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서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은 시몬의 찬송과 예언입니다. 이십오 절은 시몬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시몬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으로 의롭고 경건한 자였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수식하는 데 사용했던 형용사 의로운이라는 것이 이 구절에서도 나타납니다. 경건하는, 조심하는, 주의를 기울이는 이라는 뜻인데 본절에서 문맥상 종교적인 의무에 철저한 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시몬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는 메시아를 뜻하는데 이 구절에 사용된 동사 기다리다 라는 것은 이 장 삼십팔 절에도 사용됩니다. 그는 메시아가 오시길 학수고대한 사람이었습니다. 본절은 성령이 시몬 위에 계셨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성령이 지속적으로 그 위에 계셨다는 의미입니다. 이십육 절은 시몬이 받은 계시의 내용입니다. 그는 성령에 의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기 전에 죽지 않을 것이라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앞 구절에 언급된 성령의 지속적인 임재는 이 구절에 언급된 성령에 대한 계시와 직접적인 연결이 됩니다. 시몬은 성령의 임재 속에서 계시를 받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은 시몬과 아기 예수님의 만남을 서술합니다. 성령에 의한 계시의 말씀대로 시몬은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만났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라는 원문은 성령 안에서 라는 성령의 인도를 뜻합니다.
이십오 절에 언급된 성령의 지속적인 임재는 이십육 절에서 성령에 의한 계시, 이십칠 절에서 성령의 인도와 직결됩니다. 경건한 시몬에게 임하여 계시는 성령님은 지금도 말씀을 따라 행하는 신앙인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십니다. 성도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뜻 안에서 인도하십니다. 이십칠 절에서 부모가 율법의 갈래대로 행하고자 하여 라는 구절은 일 장 육 절을 상기시킵니다. 사가랴 부부가 주의 계명과 규례대로 행하였듯이 예수님의 부모도 율법의 갈래대로 행한 경건한 자들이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은 시몬의 찬송 내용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시몬은 성전에서 만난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의 찬송은 약속의 성취에 대한 감사와 주의 구원에 대한 감격을 노래합니다. 시몬의 찬송은 마리아의 찬송, 사가랴의 찬송과 상응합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이제는 이라는 표현은 메시아에 대한 시몬의 오랜 기다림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 기다림 속에서 극적인 반전이 이루어졌음을 강조합니다. 놓아주다라는 동사는 죽음에 대한 완곡한 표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이십육 절에서 그의 죽음은 메시아의 도래와 밀접하게 관련됩니다. 이 구절에서 평안은 메시아의 오심으로 인한 평화입니다. 시몬은 성령의 계시대로 메시아를 오래 기다렸는데 이제 그 약속이 성취되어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삼십 절은 편안한 마음에 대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가 주의 구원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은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는 구약의 예언을 반영합니다. 삼십일 절에서 만민은 삼십이 절에서 이방인과 이스라엘을 포괄합니다. 여기서 빛과 영광을 병행하여 언급하는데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을 반영합니다. 본문은 메시아의 구원을 모든 민족, 즉 이방인과 이스라엘 모두를 위하여 준비된 것으로 언급하여 복음의 보편성을 강조합니다. 삼십삼 절은 시몬의 찬양에 대한 예수님의 부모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장차 아이를 통해 성취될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움을 표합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은 시몬의 축복과 예언의 내용입니다. 삼십사 절은 아기 예수에 대한 예언인데 이사야 팔 장 십사 절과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언급된 돌의 은유를 상기시킵니다. 시몬은 메시아가 거치는 돌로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견고한 주춧돌로 일어서게도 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비방받는 표적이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삼십오 절은 마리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시몬은 메시아에 대한 비방과 고난으로 그녀가 당할 고통을 예견합니다.
다음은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 읽겠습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은 안나의 감사와 전파입니다. 시몬의 찬송과 예언은 안나의 감사와 대조를 이룹니다. 시몬과 마찬가지로 메시아의 탄생을 목격한 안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합니다. 본문은 안나에 대한 소개, 안나의 감사와 전파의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은 안나에 대한 소개입니다. 누가는 그녀의 신상과 경건한 생활에 대해 자세하게 언급합니다. 삼십칠 절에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라는 것은 성전에서 예배하는 데 전념하였다라는 뜻으로 봅니다. 금식하여 기도함은 그녀의 경건한 신앙생활의 단면입니다. 구제, 기도, 금식은 유대인의 신앙생활의 근본적인 요소였습니다. 안나는 선지자였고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삼십팔 절은 메시아를 만난 안나의 감사와 전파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녀는 아기 예수께 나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자는 이십오 절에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자와 동일한 표현입니다. 안나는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메시아를 고대하던 사람들에게 전하였습니다. 다음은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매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은 정결 예식을 마친 예수님이다. 삼십구 절에서 아기 예수의 할례와 정결 예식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부모의 갈래대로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갔습니다. 부모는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행했습니다. 주의 율법을 따라 라는 표현은 앞에 언급된 이십이 절의 모세의 법대로, 이십삼 절에 주의 율법의 쓴 바대로, 이십사 절에 율법의 말씀대로, 이십칠 절에 율법의 갈래대로와 병행하여 포괄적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사가랴와 엘리사벳, 시므온, 안나와 같이 의롭고 경건한 사람들이었음을 시사합니다. 사십 절은 아기 예수의 성장에 관한 묘사인데 유아 시절 이야기와 소년 시절 이야기를 연결해줍니다. 본절은 요한의 성장 과정을 언급한 일 장 팔십 절과 대조를 이룹니다. 이 구절에 등장하는 동사는 모두 미완료 과거입니다.
아기 예수는 성장하면서 튼튼해졌고 늘 지혜가 풍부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기가 성장하는 동안 늘 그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누가는 아기 예수의 성장 과정을 요한과 달리 구별하여 특별하게 서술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다림을 저버리지 않으십니다. 경건한 자들의 오랜 기다림과 간절한 소망을 마침내 이루어 주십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깊은 영적 잠에 빠진 채 메시아의 오심에 무관심할 뿐만 아니라 메시아가 오더라도 세속적인 영광을 얻기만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한 자들을 남기시고 보존하셔서 낙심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약속의 실현을 기다리게 하셨고 마침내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써 그 소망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소망을 부끄럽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다림을 결코 저버리지 않으십니다.